자, 좋습니다. 자, 구월 팔일, 어, 토요일. 토요일이고요. 이제 일요일 넘어가고요. 아홉 시경. 하모. 아, 대물급. 간만에 밑창에 이렇게 텐트 치고, 텐박 하고 있는데, 어, 오후에 와서.
나, 나, 나는 뭐 미식이니까.
야, 요, 한 여섯 시, 여섯 시간 만에 대물급 하모. 야, 빵이 담배값 사이즈. 빵이 담배값 사이즈, 간만에. 저번에, 예전에 잡은 거하고 비슷하네요. 자, 담배값 빵 하나 왔습니다.
어, 마트 가서 좀 양파 사올까요?
응? 정양파 사온 나와서.
저 초, 초장이랑 양파.
어, 그, 이제, 정양파 이제, 이제.
돈 주세요.
카카오 페이 보내줄게.
카톡. 어, 힘 별로 없는데, 임마.
아니다, 이거 지금, 어, 입에 걸려가지고, 팍 친다. 순간적으로 친다. 봐라, 봐라. 예, 봐라, 봐라. 이래 친다. 뱀이다, 뱀, 이거는. 이 새끼는. 이 만만한 새끼가 아니다, 이거는.
진짜 만만한 놈.
어, 이 새끼는 힘이 짱어보다 한 세 배 강하거든.
그거네.
예, 게장 하모. 예, 내가 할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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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 자, 자, 걸려. <laughs> 이래가 뭐 장난치는 거다, 이거 무슨. 이게, 그, 요 잡아, 이래 잡아야 돼, 요래.
이빨 조심해야 돼, 이거.
예. 이래가지고, 뒤에 꼬리부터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 돌아가, 남도 하고.
담배 담배 사면 문
남도 저도 방금 바뀌어가지고. 무슨 있나? 일단은 살려놓고, 해체 먹을 예정인데. 어, 크제? 제법 크지?
음, 크네, 크네.
자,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순서 한 통 먼저 갖다 놓고요. 그러면 이렇게 원투 비대치고, 텐트 피고, 예, 아침이 밝아왔네요. 조과는 손가락 다 가려져. 한 마리 끝입니다. 제법 큽니다. 아이고, 살아있다, 이제. 이거 봐라. 야, 목을, 이, 목 친지 한 시간 다 됐는데, 보세요. 와, 살아있네. 야, 목 친지 한 시간 됐는데.
잘 걸어놓고. 자, 이렇게 반포, 반포. 섞어요. 잘 많고요. 자, 이렇게 두 장 뛰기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두 장 뛰기. 어, 조금, 조금 징그럽죠? 자, 피 잘 빠졌고요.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핏기 아까 전에 심해시켜가지고 피를 잘 빼야 됩니다. 이렇게 살이 하얗게 묻어나오게. 피 잘못 빼면요, 뻘겋게 물듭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깔끔하게 떠졌죠. 자, 껍데기 벗기기. 요거는 쓰레기통에. 하모 껍데기가 음, 장어 껍데기보다 벗기기 좀 힘듭니다. 제가 요거 하나 샀어요. 이거 만원. 자, 이 내장막, 내장막이 길죠. 내장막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조금만 가까이 보여줄래? 이거 사람들이 이 내장막 흰 부분이죠. 이렇게 하얗게 질기거든요. 못 씹어요. 이렇게 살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막 벗겨지는 거. 이런 식으로 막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갈비뼈 같이 이쪽에 나가거든요. 이렇게 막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하면 중요합니다. 한번 봐봐. 막 제거한 거하고 제거 안 한 거 보이시죠? 보여? 잘 보여? 음. 자, 여기서 이렇게 껍데기 벗기면 됩니다. 껍데기는 꼬리부터. 칼 잘 드네, 이거. 껍데기, 하모 껍데기가 생각보다 많이 얇거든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하모 껍데기는 얇아서 생각보다, 네, 손이 좀. 칼이 왜 이렇지? 생긴 게? 자, 실패해도 당황하지 마시고 반대로 장갑 꼭 끼시고요. 엄청 미끄러워요. 그거는 왜 안 되노? 됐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쭉 왔다 갔다 좀 할게요. 자, 보이게. 이렇게 껍데기 약간 묻은 부분. 아, 보이나? 껍데기가 지금 보여? 그래서 그 각도에서 내가 지금 뭘 여기 끝에 묻은 부분을 이렇게 살짝 밀치면 됩니다. 깔끔하죠? 깔끔하게 벗겨졌죠? 어우, 살 좋아요. 살 좋습니다. 일단은 제껴놓고 나머지 자, 요거는 이제 내장막 제거할 때 반대로, 요거는 이제, 음, 요런 식으로 나가죠. 아까는 밀어서 이렇게 벗겼는데 요거는 반대로 당기면서, 잘 보입니까? 당기면서 반대로 반대로 당기면서 이렇게 막을 제거해 주십니다. 자, 이게 왜 어떻게 다 벗겨지나 했더만 칼이 도마에 탁 뽑히네. 이게 도마가 아니잖아. 칼이 도마에 이거리 안 밀리네. 음, 그래서 안 벗겨졌습니다. 칼이 뽑히네, 도마에. 도마에 뽑혀버리네. 한번 이렇게 벗겨져야 됩니다. 자, 깔끔하게 됐죠? 여기 덩어리 살짝 묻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거해 주시고요. 자, 깔끔하게 벗겨졌죠? 깔끔하게 벗겨졌어. 자, 이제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물로 한번 깨끗이 씻었고요. 요래 사 등분 해가지고, 자, 물로 깨끗이 씻으셔야 됩니다. 뭐 기름 빠진다고 뭐 안 씻은, 안, 뭐 안 씻는 게 좋다고 이라 하시는데 안 씻어야 됩니다. 왜냐면 씻어야지만, 예, 세균이 병균이 멸균이 됩니다. 자, 꽉 짜주시고 주시고 한번 썰어 볼게요. 자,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자, 간단하게 뭐 바퀴는 아니니까 간단하게 손질할게요. 어, 이제 비가 올 것 같네요. 오늘 구월 팔일인가? 팔 일 일요일 아침인데 비가 올 것 같네요. 이제 원투 심하게 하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입질은요, 오늘 하모 하나하고 세 번 받았는데 잡은 건 하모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뭐 전갱이는 많이 잡았고요. 네, 밑창석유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저 안쪽에 내항 쪽에 저 예인선 같은 거, 바지선 같은 거 다 치워버렸네요. 깨끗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손질 장면 보여드릴게요.
음, 아, 쓸 거야. 응? 쓸 거야. 전화기 쓸게. 꺼가지고 빨리 먹어. 상당히 많이 나가지고 늦게 와가지고 지금 늦게 많이 나가네. 때까봐, 아, 시기네, 시기. 끝내줘, 때까지. 그렇지, 참. 때까봐, 아, 때까지. 그렇지, 참, 근데 모양이 좀 이상해. 한 중간에 튀어나왔어. 중간에 볼록하게 튀어나와가지고. 나중에 뭔가 이상해. 자, 이 부분은 제가 보여주시고요. 여기 실 같은 게 힘줄이에요. 예, 막, 막이에요. 그래서 주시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실이 안 씹혀요, 어차피. 네, 여기 요리 방송이 너무 가까이서 너무 씹히니까. 어, 분위기 다, 분위기 따로 찍으면 되는데. 사실 뭐, 요리 방송도 아니고 뭐, 일일이 안 찍어도 된다니까. 됐다. 자, 다 됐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찍. 자, 이렇게 한 접시 완성되었습니다. 하모였습니다. 양 많죠? 네. 자, 여기는 미창석유였습니다. 자, 깔끔하죠? 자, 이렇게 텐트 안에서 소주 한잔 할래? 소주 있는데 맥주 한잔 먹을까네.
조금만 있어서.
맥주 한 잔만 먹을까? 어, 근데 와, 비가 오는데 자고 와야 되나 걷어야 되나 지금 피곤해가지고 좀 누워있고 싶긴 한데. 뽀삐, 말갈량이 뽀삐, 여기 미창 낚시방 강아지입니다. 귀엽죠? 아, 아주 영리해요. 제 차만 오면 막 좋다고 막 반겨줘요. 아. 아버지 뭐 하시냐고. 아버지 뭐 하시노? 양아치인데.